젊은 친구, 난 마나 광산의 폭력 사태가 벌어진 시점에 대해 뭔가 석연치 않은 점을 느껴. 이상한 괴물들이 광부를 습격하고 그로 인해 다시 생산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광산이 다시 문을 닫도록 한다. 우린 자네가 필요하네. 괴물들을 몰아내게나, 젊은 친구. 붙잡힌 광부를 구출해내고 자네도 무사히 빠져나오도록 하게.
광산에서 행운이 따르길 비네. 도중에 산적을 조심해야 해.
마나 광산은 교차로에서 서쪽에 있어. 이 길 남쪽으로 교차로까지 간 다음 서쪽으로 가시오.
난 강도다. 네 돈과 목숨을 내놔라.
어, 안 돼. 날 죽이지 마. 어, 친구? 난 잘 볼 수가 없어. 하지만 자네가 내 안경을 빼앗아간 나쁜 산적들이 아닌 것은 알겠군. 안경이 없으면 난 거의 장님이나 마찬가지야. 만약 자네가 안경을 찾아주면 내 생명을 구해준 셈이고 난 정말 고맙겠네.
내 안경을 찾아왔나? 아, 좋아. 내 안경을 훔쳐간 도둑들은 근처의 숲에 은시철을 가지고 있지. 아, 내 안경! 아, 자네가 찾아왔군. 모든 은총이 자네에게 있기를. 그리고 이 스크롤을 갖게. 여기엔 내가 박쥐에 대해 배운 모든 게 들어있네. 소환술사에겐 매우 소중한 것이지.
이 근처에서 이보다 싼 가격을 찾아볼 수가 없을 거야.
우리 상점에 온 것을 환영하오. 우리는 소환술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구비해 놓고 있어.
안녕하세요. 새로운 무기나 갑옷이 필요합니까? 잘 오셨습니다.
도착했군. 생명이 달려있어. 제발 길을 따라 서쪽에 있는 광산으로 서둘러 주시오. 그곳 책임자가 오두막 밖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요. 거기부터는 그의 안내를 받으시오.
왜 그리 오래 걸렸어? 우린 아주 심각한 문제에 부딪혔어. 끔찍하게 거대한 곤충들과 지하에 날아다니는 악마들이 광산을 장악해버렸어.
광부들이 녹스의 중요한 자원을 보호하다 죽어갔단 말이요. 제발 부탁합니다. 광산에서 괴물을 몰아내고 나의 광부들을 구해주면 큰 보상을 주겠소. 이 열쇠로 첫 번째 광부가 갇혀있는 문을 열 수 있을 거요. 그가 다른 광부들을 찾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 아, 나의 소환 스크롤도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요. 어? 오두막에서 필요한 것은 뭐든지 가져오시오. 만일 활이나 화살통이 필요하면 내 방에 있는 것을 쓰도록 하시오. 광산 입구는 이 길을 곧장 따라가면 됩니다.
아래에 있는 광산에 다섯 명의 일꾼이 갇혀 있어요. 만일 우리가 서두르면 모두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내가 엘리베이터를 지키면서 조작을 하는 동안 당신은 일꾼들을 찾으세요. 이 열쇠를 가져가서 첫 번째 일꾼을 풀어주면 그가 다른 열쇠를 줄 겁니다. 갑시다. 따라오세요. 여기입니다.
여기서 기다리죠. 여기에는 세 명이, 그리고 아래층에는 두 명의 일꾼이 갇혀 있습니다. 첫 번째 세 명을 구한 다음 다른 두 명을 구하기 위해서 당신을 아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 남아서 장소를 확보하고 있겠습니다. 갇혀있는 일꾼들을 찾아 저에게 데려와 주세요.
절 구해줘서 고맙습니다. 저를 엘리베이터로 데려다 주세요. 이 열쇠로 문을 잠글 수 있습니다. 가져가세요. 당신은 아직 갇혀있는 다른 일꾼을 구해야 해요.
아슬아슬했군.
어? 잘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두 명을 찾아야 해요. 준비가 되면 엘리베이터로 아래층으로 내려보내드리죠.
절 구해줘서 고맙습니다. 저를 엘리베이터로 데려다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멋지군요. 여기에는 이제 한 명만 남아있어요. 그를 찾아내면 아래층으로 엘리베이터를 내려보내겠어요.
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엘리베이터로 데려가 주세요. 이젠 안전해요. 감사합니다.
어, 훌륭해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키죠. 이 열쇠를 가져가세요. 아래층에 잠긴 문을 여는 것입니다. 어? 여기로 가세요.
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엘리베이터로 데려가 주세요.
이제 기분이 훨씬 나아졌어요. 이제 낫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를 구했군요. 광산 책임자에게 가면 그가 분명 당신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해줄 겁니다.
당신은 진정한 영웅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이 광산에서 인부들을 구하는 동안 대장이 와서 당신을 찾았어. 그는 이곳의 동쪽에 있는 교차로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 아, 가기 전에 이 금화를 상금으로 받아주시오.
어? 당신의 용기는 가히 독보적이군요. 우리 모두 인부를 구해준 것에 감사합니다.
광부를 잘 구출해냈군, 젊은 친구. 마나 공급이 다시 시작되었으니 갈라바의 마법사들은 오늘 밤 무척 바쁠 거야. 하지만 내가 알고 있는 헤쿠바라면 그녀가 금지된 흑마술을 연마하고 있다는 소문은 사실일 거야. 그렇다면 우리가 용자의 대지로 가서 그녀가 과연 그녀의 조상들이 사용하던 흑마술을 통해 언데드와 교신을 취하고 있는지 확실하게 밝혀내야만 하네. 이곳의 상인들에게서 필요한 것들을 구입한 다음 떠날 준비가 되면 나에게 오게.
우리 상점에 온 것을 환영하오. 우리는 소환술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구비해 놓고 있어.
이 근처에서 이보다 싼 가격을 찾아볼 수는 없을 거야.
어머, 금화는 언제든지 환영이지.